전 시장님 세 번 하시면서 시청 앞에 진을 못 치게 했습니다. 민주노총 애들. 지금 보십시오. 울산시장이 앞장서 가지고 노동자들 선동한다고 삭발하지 않습니까? 당장 모가지당에서 급급한 민주노총 조합원들도 삭발 안 하는데 시장이 앞장서 갖고 삭발하면서 노동자 선동하는 이러한 울산시의 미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기업들 모두 다 보따리 쌌습니다. 서울 연고대 출신들 울산 현대자동차 중공업 석유화학단지 안에 취업해서 울산이 두뇌 도시였는데 이제 울산의 대기업들 다 떠납니다. 두뇌들 다 떠납니다. 일류대학교 나와도 아무 소용없습니다. 아마 1년에 뭐 한 몇십 명 정도도 안 뽑았겠죠. 근데 여기 1년에 350명을 뽑아가지고 지금 연도 한 300억 이상의 세금이 날아갑니다. 그건 또 괜찮은데 한국노총 건물 좋은 데다가 이번에 70억 들여가지고 건물 만들어줬습니다. 민주노총 또 여기 저 달동에 지금 70억 들여서 지금 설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거 다 우리들 세금으로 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민주노총 고문 변호사 온 거 아시죠? 민주노총 해체하는 김에 민주노총 출신 시장도 내려오라고 좀 여러분들 좀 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다음 달에는 현대중공업 앞에서, 현대중공업에서 이제 민주노총이 태동이 됐죠. 현대중공업 앞에서 이제 여러분들 기대를 하겠습니다. 거기서 이제 해체 시위도 좀 이제 해주시고, 울산에 이제 여러분들 이제 어제도 보니까 유튜브 엄청나게 조회수가 많더라고요. 보수 단체들 그 유튜브가 이제 공동으로 우리 강민구 여기 대표님이 어제 그 서울 함경고 씨하고 보수 단체들 유튜브들하고 어제 이제 인터뷰도 많이 하는데, 아마 이제 이번 어제 오늘 두 번 하고 이제 내려가며 또 전국 투어 하시면은 울산에 분명히 민주노총 해체 바람이 불 겁니다. 그 여러분들 하여간 우리 강민규 대표님하고 오상용 단장님 이제 좀 한 번씩 오셔가지고 침묵하는 울산에 좀 큰 목소리 함께 낼 수 있도록 좀 이렇게 여러분들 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하여간 울산 큰일 났습니다. 저도 뭐 87년도에 여기 이제 그 경감 되신 분, 뭐 제가 여기 그 당시에 뭐 노조 만들 때 저한테 쌈도 많이 했습니다. 이제 경감도 하셨는데 이제 정년 퇴직 아마 올해 힘들 겁니다. 그런데 그 당시 저보고 석유공사에 월급도 많은데 왜 우리 월급 적게 받는데 여기 와가.
말씀드리면 되나요?
예, 예, 예.
지금 저희가 이걸 하게 된 이유가 예전 같으면 그냥 잊고 지나갔을 일들입니다.
그러고 나면 이 빨갱이 새끼들 싹 끌어버리고 나면 우리는 우리 울산 시민 여러분들은 광화문으로 오십시오.
예.
이 민노총이나 전교조가.
광화문으로 오시면 종북 주사파 새끼들 그리고 문재인과 그의 떨거지들 싹 몰아내면 싹 다 광화문으로 오셔갖고 우리는 그때 반스 파티 합시다.
근데 저희가 시민활동을 3년째 하다 보니까 이제 눈에 들어오기 시작한 거고, 그리고 지금 소위 말해서 이들에게 민노총이든 전교조든 이들에게 누가 개인의 목소리 내는 데가 없더라고요.
반응도 좀 왜 이래요? 남녀노소 다 필요 없고 그냥 다 반스 파티, 오케이?
예, 그냥 뭐 글로만 뭐 이게 잘못된 거다라고 해야지 실제적으로 행동하는 단체들이 없더라고요.
예? 에이 참 반응이 이렇게 시원찮아가지고.
네, 그렇죠.
자,
예,
젊은이도 없죠.
반응이 이렇게 좀
예.
예.
시큰둥할 때는 자, 피켓 들고 노래 한번 부르고 갑시다.
그런데 우리 문재인 퇴진에 관련해서는 어르신들이 많이 하고 계시니까 지금 우리들은
노래. 이 오상종 대표는 이 노래를 전라도 애국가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저는 빨갱이 애국가라고 표현을 합니다.
우리 자유연대와 자유대한호국단과 턴라이트 같은 이 젊은 친구들이 계속 그 울산에 있는 시민들 스스로가 일어날 수 있는 그 촉매제 역할을 하자,
자, 빨갱이 애국가. 하나, 둘, 셋, 넷. 민노총은 해산하라. 민노총은 해산해.
아, 예.
이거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여기 와서 계속 할 수 있는 노릇도 아니고, 그래서 저희들은 민노총을 해산하라고 얘기는 하지만 이 노조가 근로자의 개선을 위해서 이 노조를 만들었을 거 아닙니까?
민노총은 해산하라. 민노총은 해산해. 민노총은 해산하라. 민노총은 해산해.
그 본연의 자세로 돌아가라는 얘기인 겁니다. 예.
민노총은
해체는 아니네.
네?
해산하라.
해체는 아니네.
예, 그러니까 이게 본연의 자세에 돌아간다면 그게 결국은 노동자와 그 근로자와 그 다음에 기업, 사업주들이 서로 상생할 수 있는 그런 본연의 자세에 돌아간다면 저희들은 이게 해체가 안 될 겁니다.
민노총은 해산해. 민노총은 해산해. 민노총 해산. 민노총은 해산해.
이걸 해체하는데 해체 되겠습니까?
민노총 해산.
하지만 이러한 일반 국민들의 목소리가
민노총은 해산해.
계속 이렇게 들어간다면 그들 스스로가, 일반 노조원들 스스로가 야, 이거 정말 잘못돼가고 있구나, 이 각성하는 계기가 될 것이고, 거기에 울산 시민들이 큰 역할을 해 주십사 하고 이
민노총은 해산해. 민노총은 해산해. 민노총 해산. 예,
아,
집회를 나갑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치십시오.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은 저희가 이곳에
아, 예.
아니, 다들 부끄러워가지고
꼭 내려와서 예, 울산 시민들에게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집회 와가지고 뭘 부끄러움을 그렇게 타요, 전부 다.
계속 이걸 얘기를 한다면
예.
집회 와가지고는 깡다구도 부르고 노래하면 노래도 같이 부르고 그래야 재밌지.
이거 정말 그 개인들은 이 목소리 내기 힘듭니다. 왜? 이게 그
예?
알겠습니다.
구심점이 없기 때문에.
구호 다시 한번 해봅시다.
하지만 이런 일이 계속 일어난다면 이제 그 민노총 노조에서도 민노총 거기에서도 눈치를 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준비됐나? 준비됐나? 아, 이것도 통일이 안 돼가지고. 준비됐나? 민주노총 박살내자!
예.
아, 하여튼, 상당히 울산 젊은이들이 이런 운동을 하는 것이 상당히 신선하고 또 우리가 기성세대 못 느꼈던 이런 감정, 보기도 좋아서 앞으로 우리도 서울 가겠지만 울산에서 할 때만은 우리 조직을 좀
방금 뭐 어디서
아이, 그렇습니다.
동원해서라도 좀 많이 참여해서
민주가 아니고
네, 네.
적도를 도와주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네네.
예.
뭐 어디서 민주노총
이거를
예, 예, 감사합니다.
그러던데 제 이름 부르시면 안 됩니다.
함께 해주셔야 돼요.
저 박살내면 안
예,
네,
돼요.
알겠습니다.
함께해서 그렇게
예.
자, 아까 여러분 울산에서 자생한 우리 우파 시민단체 UCOL 대표 보셨죠?
만들어진다면 꼭 민노총이 아니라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도 이 울산 시민들의 목소리를 낼 수가 있는 거죠.
이 대표와 함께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울산을
같이 이 자리를 만든 친구가 있습니다. 아주 젊은데요. 어저께 연설을 한번 시켜봤더니 자세를 딱 잡고 아주 잘해.
울산을 좀 이렇게 민노총과 결부가 되는 이미지가 있지 않습니까?
저거 대표보다 낫더라고. 자, 강준현 동지 올립니다.
근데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울산 시민들이 스스로 자정을 한다면 많이 나아질 것 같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여러분.
이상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네.
앞으로 열심히 또 해주시고 우리도 또 열심히 도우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